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저그 권하냐고요? 아니 그냥 씨발 저그는 쓰레기예요 하면 안 돼요 진짜로. 저그를 한다는 거는 진짜 안 되는 일이에요. 저그 하지 말고 진짜 토스 해야 돼요. 토스나 테란은 근데 좀 솔직히 난이도가 있긴 하죠. 테란은 진짜 난이도가 있어가지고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테란 같은 경우에는 연습을 많이 해서 그냥 최적화 같은 것만 완료시키면, 빌드 같은 것만 알고 최적화 완료시키면은 금방 잘해지고, 토스는 그냥 진짜 대충 해도 잘해져요 진짜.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토스는 진짜 그냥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머리만 좀 쓰면 되는 것 같아. 그냥 상대 공격 오네? 모선핵 대기시켜놔야지 하고 그냥 모선핵 대기시켜놓으면 수비 가능하고, 견제 가야지 하고 그냥 분광기로 견제하면은 견제 무조건 통합니다 진짜. 분광기로 견제하면. 그러니까 제일 진짜 난이도 제일 어려운 건 저그죠. 이건 진짜 누구든지 반박 못해. 근데 테란 토스 비교하자면은 테란이 좀 더 어렵다 이거죠. 제일 어려운 종족은 진짜 저그가 맞고, 만약에 뭐 저그보다 뭐 테란이 더 어렵다, 뭐 토스가 어렵다고 한 사람은 무조건 존재할 수가 없으니까 테란이 더 어렵다 이런 사람은 이제 정신병원에 가둬놔야 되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제일 어려운 건 저그죠.
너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을 탄생시켰다.
플토는 진짜 근데 모든 게 다 씹사기예요 진짜로.
에너지가 부족하다.
차관 시스템 자체도 사기고 그 유닛들도 다 사기고 진짜 그냥 다 사기야 진짜로.
대군주 없이는 무리를 성장시킬 수 없다.
토스는 진짜 그냥 사기예요.
에너지가 더 필요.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어우, 여왕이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저그가 진짜 어려운 게 일벌레 계속 눌러주면서 상대 견제 다 맞고 점막 펌핑하면서 전투할 때도 세세한 거 다 신경 써줘야 되니까 그게 제일 빡세죠. 할 게 제일 많아 저그가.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불가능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광물이 부족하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에너지가 더 너의 저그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진짜 저그로 하다가 테란토스로 하다 보면은 게임을 어떻게 이렇게 쉽게 가져갈 수 있나 생각할 수 있어 진짜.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너의 썩은 내 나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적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광물이 부족하다.
진짜 저그 하다가 다른 종족 하면 진짜 그냥 게임이 쉬워요 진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장기전 제일 센 건 이제 무조건 토스.
점막이 필요하다.
일단 유닛 자체가 다 효율이 좋고 마법 유닛도 제일 좋고
베스핀 가스가
후반 유닛 제일 좋은 게 토스죠.
너의 썩은 내 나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당 진짜 그냥 무조건 다 토스예요.
잘 들어라.
한방 제일 센 거 토스, 견제 제일 좋은 거 토스, 수비 제일 좋은 거 토스, 운영 제일 좋은 거 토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진짜 그냥 다 토스입니다, 진짜로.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베스핀 가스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어디에 쓸 수 있을지. 베스핀 가스가 부족하다. 잘 들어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아씨, 탱크 뽑아놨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아, 개말렸네, 씨. 아, 무슨 탱크 한 마리 때문에 바퀴는 막히고, 이게 저가 이게 제일 빡쳐요. 상대는 탱크 하나 때문에 내 바퀴 이 세 줄이 막히고, 나는 저 해병 이 의료선 두 개 분량을 바퀴로 못 막아. 아, 씨발 뭐 게임 그냥 존나 짜증나 그냥.
에너지가 부족하다.
스트레스 존나 심해요.
저 불가능하다. 모두 제출했다.
병력 효율 면에서 그냥 씨발 차이가 존나 많이 난다니까.
저 광맥에서
저건 진짜 유닛 효율이 너무 떨어져.
에너지가 더 필요하다. 광맥이 고갈됐다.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아, 그냥 바퀴로 게임 끝낼라 했는데 씨.
에너지가 부족하다. 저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됐다. 너의 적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여왕이 탄생했다. 먼저 광물을 더 채취해라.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취해야 한다. 불가능하다. 베스핀 가스가 너의 에너지가 더 필요한 피로 물들였다. 에너지가 부족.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군락지가 공격 진화 완료. 이거면 변이 완료. 이거 유용하겠군. 광맥이 고갈됐다. 진화 완료. 이거면 충분하다. 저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됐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썩은 내 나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아, 이걸 진짜. 아니, 씨발, 바퀴 진짜. 저거까지 지면 내가 어떻게 병력을 나누라고, 이씨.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광맥이 고갈돼 군락지가 공격받고 저 광물지대의 광물은 모두 채취돼.
아, 그건 이겨야지. 아, 아, 돌겠네, 씨.
지금 너의 일벌레가 죽어나가고 있다. 너의 썩은 내 나는 정말 너의 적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광맥이 적이 너의 일벌레를 짓밟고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하다. 너의 적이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대군주가 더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다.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였다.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저 광물이 모두 채취됐다. 썩은 내 나는 점막 종양이 공격받고 있다. 저 간헐천에서 가스를 계속 추출하려 해봐야 아무 소용없다.
아, 막았다. 아, 근데 여기 멀티 있네. 씨.
광맥이 고갈됐다. 저 광맥에서는 더 채취할 광물이 없다. 광맥이 고갈됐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너의 저그가 새로운 여왕, 적이 너의 일벌레를 짓밟고 있다. 광물을 더
아니 이게
너의 저그가 발톱을 피로 물들여 지금 너의 일벌레가 죽어나가고 있다.
지상에, 아니 이게 감염충이 충돌하니까 괴멸충이 밀어버리네, 잠복에도.
일꾼들이 광물을 더 채, 저 광물
아씨, 개쩔 짜증나.
저 간헐.
상대 그냥 지시네. 수고하셨습니다. Fuck Burrow Infestors. 지랄하고 있네, 이씨. 진짜 이게 이 새끼들이 가장 쓰레기인 게 뭐냐면은 지들은 존나 좋은 거 존나 많으면서 저그는 욕할 게 잠복 감염충밖에 없어. 제가 진짜 저그 하면서 욕먹은 게 잠복 감염충밖에 없어요 지금. 진짜 아니 양심이 없다니까, 양심이? 저그가 이제 유일하게 믿을 게 잠복 감염충 말고는 없는데.